구해주마. 다시 젊어진 기분이야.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이제부터는 진지 모드.
겐지 있다. 겐지. 겐지 라인.
어?
반갑.
이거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오,
너희 뒤에 내가 있다.
안 녹아.
그래도 전장에선 조심할 거야. 넌 무사할 거야.
튕겨내기 빠졌어요? 우리 기태.
쟤는
아이고.
저 테다가
헐.
라인 일 중.
전투는 계속됩니다.
라인 딸피. 오른쪽에 루시우.
넌 내가 지킨다.
아, 큰일 날 뻔했네.
튕겨내기 빠졌어요.
아, 안 돼!
아,
괜히 안 죽었어?
힐러, 이거 힐러 없어.
브리기테 딸피. 브리기테 딸피인데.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반갑군.
될까요? 안 되겠는데? 뺄게요, 그냥.
네. 아, 뽕을 딴 걸, 와인뽕을 좋아했다.
브리기테 때문에 겐지 힘드시면 브리기테 막 브리기테 해도 괜찮거든요. 저기
네.
막 저기도 겐지 원딜이라서 딜이 잘 안 나오고 있어요.
아유.
아, 죽겠다.
내가 계속
어, 거점, 거점, 거점.
거점, 거점,
의사가 필요한가요?
또 가요?
왼쪽에 브리기.
브리게티요?
너의 뒤엔 내가 있다.
겐지. 쪽 이 층.
넌 내가 지킨다.
아.
아파파.
아우, 씨, 브리기테 때문에.
오, 거점, 거점 다 들어왔네? 어,
아이고.
이-
반갑다.
점수 영 대
가운데 너무 한꺼번에 확 돌아서 끝났다.
야, 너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이게 쌍방벽으로 앞에 치면서 들어오니까.
씨, 브라자가. 네요.
음.
그러니까 그, 그 브라자 있을 때 앞에 너무 있으면은 무조건 지죠. 저기 그리고 저기는 다 자리야까지 있었는데 이 층 먹으면서 조금씩 싸워야 되는데 정면에서 싸우면 무조건 져요.
신념을 위한 싸움 멈추지 마.
그리고 겐지라서 딜도 안 들어가고 우리는. 그러니까 저기서 조합이면은 겐지를 빼는 게 맞고 겐지를 하실 거면은 힐러만 계속 물어야 돼요.
일을 직접
그냥 정면에 계시지 말고.
해야 할 처리한다.
정면은 어차피 적 딜 때문에 못 들어오니까.
안녕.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교수님 요즘에 수영은
됩니다. 머릿속에
안 가는 거예요?
예, 다음 주부터 열심히 하려고요 이제. 대학생들이 안 나와가지고 아, 여기 떨어져.
여기 또 <laughs>
대학생들이 많이 나왔는데 개강했나 지금?
개강했죠?
미안해, 라인.
아닌데? 아직 안 했는데?
구월이잖아요 개강. 왜 근데 왜 안 나오지?
구월. 맞아요.
사,
원래 방학 마지막에 게을러지게 마련이죠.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점령하십시오.
떨어져. 어,
어?
뒤에 겐,
뭐 겐지 뒤에 있어요?
잘랐어요?
넌 내가 지킨다.
아? 뭐,
와,
잠깐만, 힐.
아이고.
아야.
아, 이거 브라질 안 된다.
브리기테 브리 브리 브리기테 짤. 이거 아 이거 타이어 있 이거 우리가 리스폰 빨라서 브리기테 없는 쪽이 유리하거든요. 궁 빨리 쓰고 가면 될 것 같아.
갑시다. 나도
아, 이거 공 괜히 썼네.
다 더 있어요, 저는 애들.
잠들어.
메르시, 메르시.
아이고, 안 됐어.
아니.
에비용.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뒤에 겐지요.
반갑다.
나이스, 나이스.
안 돼.
겐지 포커스,
겐,
자리야 거점 개피.
퍼스님 겐지.
아니 이거 겐지 더 겐지
퍼스님 겐지만.
겐지 어딨어, 겐지.
더 밟았는데 왜 안 돼?
겐지.
겐지 거점에.
메르시 딸피, 겐지랑. 겐지, 겐지 좀, 겐지 좀. 겐지 도망갔네.
아직도 못 잡았어요?
아니 겐지를 왜 왜 왜 이렇게 못 뛰죠?
어? 왔네? 다시? 아씨.
정면 갈까요?
네, 정면 가보죠.
뭐야, 이거. 왜, 왜 모래가 다 왼쪽에서 나와.
아, 쏘리요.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 반갑다.
다시 갑시다.
아, 나.
반갑군.
이게 이 층
다시 교전에 돌입.
우리 같이 가야 되는데 라인님 뒤에 아무도 없어요. 라인님. 라인님 뒤에 아무도 없어요.
아이.
지금 왜 다 이 층으로
아니 근데 정면 가봤자 의미가 없어요. 이거 브리기테 있는데 어떻게 이겨요 라인 브라자가 브라자 있는데.
내가 계속 치유해.
브라자라서. 아우 아파 이거. 나이스.
뒤에 괜찮아요.
아니 뒤에 겐지 브리기테가 좀 봐요 이거 좀
아, 가요, 괜찮아요. 하나, 둘, 셋.
무조건 뒤로 올 텐데 이거는
괜찮아. 넌 강해졌다. 돌격해.
겐지다, 겐지, 겐지다.
이제 괜찮아.
아이씨.
아,
되겠다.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와, 한 칸도 못 먹었네. 아, 나 또 못 죽었는데.
이거
거기 안녕.
제가
여기 겐지가 계속 뒤도는데 저거 보는 역할이 브리기테가 하는 거예요 저런 건.
겐지
네, 아는데 자탄 써서 그거
네, 네,
알았어요.
잡는다고
오 나이스.
들어오세요 이제.
가버렸네.
들어갑시다. 들어가요. 어, 오셨나?
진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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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
우리 아나 어디 있어?
정면 갈게요.
하나 바꿨어요, 매로.
맥크리를 바꿨네.
아이.
아, 그냥 죽었어요.
아, 아파 씨.
저기 겐지가 잘하는 겐지도 아닌데 그 브리기테 있는데 아예 견제도 안 모이라도 있는데 견제 안 되는 거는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음, 공이 너무 빨리.
제가 라인 옆에서 자탄 쓴 거 그거 좀 잡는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약간 힐러나 이렇게 지키는 식으로 해야 돼. 저기 겐지가 돌아다니면 죽어야 되는데
네. 근데 우리 이거 힐 너무 부족한데? 이러면 괜찮나?
미친다, 있다. 미친다.
가봅시다. 두 번 있으니까.
겐지, 겐지 씨. 이제
겐지 정면에 있어.
메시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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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타이.
제가
메시다운, 메시다운. 저희 좀.
이제 거점 밟고 싸워 싸워야지.
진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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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 거점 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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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아,
모이라 딸피 모이라.
반갑군.
남은 시간 육십 초.
겐지 올 거예요, 이제? 아이고, 아이고.
아, 메이네, 씨.
밟아도, 밟아도 이거 못 밟아요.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마지막 한번 가야 돼, 이거. 어차피 못 밟아.
남은 시간 삼십 초.
다시 싸움판으로. 야, 궁극기가 준비됐다.
남은 시간 십 초.
기다리시. 석양이 친.
아,
미안.
어디, 어디.
이렇게 뜯어냈다.
아, 씨.
아, 나, 씨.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메이가.
아, 떨어졌다.
지루할 틈이 없냐.
우리 토스트 궁, 궁하요? 그냥 써요? 그냥 궁 써, 궁 써, 궁 써.
아이씨.
토스트 궁 써요, 예.
아, 진짜 망치.
그,
메이 남았어. 메이, 메이도 숨어있고.
왜 죽였어요? 왜 죽였어요?
아.
프리선더네 이것도. 네.
와, 이걸 비비타니.
잠깐 멈추시지.
대박이네. 두 명 죽었다.
점수 이 대 이. 공수 변경.
금피 이거 맞추는 거 뽀록인데 되게 웃기네요. 취소되니까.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똥주랑 루시 됐어.
선택하십시오.
이거 겐지 카운터 궁 있어야 되는데? 어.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빈둥거리는 건 영 적성에 안 맞는.
이만 생각하시. 내비는 불가능하다고 여기시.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브리기테에 지금 방어구는 탱커 위주로 주고 계시죠?
아니요, 그냥 베이는 대로 주고 있어요.
음, 음.
맥크리도 주고.
안녕하신가.
왜냐면 이게 탱커 체력 관리가 잘 안 될 것 같아요.
반갑군.
탱커 최대한 줄게요. 근데 맥크리가 물리는 일이 좀 있어서.
삼,
맥크리 구슬 달아주거든요, 구슬. 구슬만 있으면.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살리면서 할게요, 그냥. 정크,
정크 상대 정크.
뭐야, 정크다. 아, 엎어. 라인 딸피.
잡아.
윈스턴 받았어요?
벽 깨져요.
나이스.
나이스.
이 층 겐지?
아,
초월 찼어요.
어!
안 돼.
한 쓸게요. 아이고.
아,
아, 망치를.
아이고, 터졌다.
아, 이거 이걸 망치를. 저 졌네요, 이건.
아, 딜이 진짜 세네.
아, 때리네.
아,
정크로 폭딜을 해서.
아휴, 여기까지 할게요. 잡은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